안녕하세요. 한국 팔씨름 1위, 벌써 7년째죠. 팔씨름을 읽어주는 남자 백성열입니다. 자, 오늘은 오른팔이 한다면 왼팔로 한다. 자, 오른팔 수술을 하고 의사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나와서 왼팔 무려 두 체급 우승을 휩쓴 사라박만 선수의 복귀 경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m Sarah Backman, world champion from Sweden.
자, 일본 예능에 출연했을 텐데 아무래도 예능이다 보니까 남자 선수들이 좀 각본에 맞춘 것 같기도 하지만 잠시 뒤에 실제 경기에서 남자들과 한 영상 보시겠습니다. 여자 선수라고 해서 우리가 남자보다 힘이 무조건 약하다, 못한다 이렇게 볼 게 아니고요. 진짜 큰 대회 나가면은 정말 정말 아주 강렬하고 멋진 경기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자, 우선은 데드리프트 영상 준비해 봤고요. 아우, 등 보세요. 거울에 비친 등 보세요. 광배근이 그림자가 <laughs> 느려져서인지 장난이 아닙니다. 140kg 가볍습니다. 클린해요. 자세도 후면 사슬 제대로 이용하고 있고요. 140kg 정도는 그냥 합니다. 자, 150kg. 머리 되게 거추장스러울 것 같은데 저게 신발이에요. 저걸로 유명해진 거예요. 자, 150kg도 무난하게 들어 올립니다. 자, 영상 화질이 좀 그렇지만 160kg입니다. 여자가 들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무게죠. 게다가 스트랩 없이 뭐 컨디션 맞춰서 들은 건지 160kg 무난하게 들어 올립니다. 저렇게 소리 지르고 수줍게 웃어도 소용없어요. 무서워. 자, 사라박만 선수는 보시다시피 저렇게 긴 머리가 백발?
Place right here in the Wiregrass. Five-time female world champion. There she is.
아니지, 금발.
Sarah Backman took part for this year's work of her opponents here <laughs> in less than a second on Saturday, the Stockholm Swedish National now lives.
금발의 긴 머리가 트렌드이고요. 자국에서나 뭐 세계적으로도 마치 피겨의 김연아 선수처럼 좀 세계적으로 유명한 선수였어요.
Started arm wrestling when I was 14 years old in Sweden.
저 긴 머리를 트렌드로 해서 멀리서만 봐도 사라박만 선수를 알 수 있고요.
I won a competition in my high school.
Oh, she crushed my hand.
저렇게 남자 선수와 손잡고 몸 푸는 영상도 일부러 딸려가는 것 같기도 하고.
Yes, indeed. In September, Sarah will compete against women from her fatherland and other European nations.
저희가 아놀드 클래식에서 한 유튜버의 그 방송에 참여했을 텐데요. 자, 저 뒤에 심판 본 아저씨 에릭 울프 형이에요. 저랑 베트남 같이 해서 제가 <laughs> 4대2로 이겼었는데 미국 내셔널 챔프고 지금도 강해지고 있는 선수입니다. 자, 어쨌건 사라박만 선수 지금 뭐 준비하고 대회 나온 게 아니라 그냥 놀러 온 건데 방송 찍자고 이렇게 해서 응해주는 모습입니다. 상당히 강합니다. 자, 왼쪽 분도 팔씨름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좀 봐주는 게 보이는 게 방금 전에 손가락을 오픈시켰는데 더 이상 오픈시키지 않고 그대로 좀 받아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옆에서도 박수를 좀 이렇게 주고 있고요. 사라박만도 봐준 걸 알기 때문에 야 임마 그러면서 어깨를 툭 칩니다. 자, 박관우 선수도 저렇게 사라박만과 사진을 찍었는데 제가 갔을 때는 만난 적이 없네요.
자, 이렇게 장난식으로 하는 거 말고 본격적으로 남자와 하면 어떻게 될까 한 팔씨름 대회에서 사라박만의 모습을 보실 텐데요. <laughs> 지금 사라박만 bulk up 상태입니다. 네. 자, 얼굴도 더 퉁퉁해지고 떡대가 떡하고 벌어진 그런 모습입니다. 이쯤 되면 탑급 선수들 아니면 여자들은 상대하기가 힘들어요. 자, 그냥 갑니다. 자, 뒤에서 응원하는 저 여성분 사라박만의 엄마는 아닙니다. 네. <laughs> 자세 보니까 남자도 완전 프로는 아닌 것 같은데, 그렇지만 팔씨름을 저렇게 즐기는 남자들을 제압할 수 있는 사라박만은 분명히 약하지 않습니다. 그냥 번개에 한 방에 갑니다. 바람이 휘몰아치는 것 같아요. 모자 쓴 남성은 좀 하는 선수인 것 같아요. 자, 지금 보니까 슬립이 났죠. 근데 스트랩 메고 <laughs> 졌어요. 자, 이번 남자는 절대 지기 싫어하는 남자입니다. 처음에 기선을 제압하고 이 정도구나 너. 그래, 어디 한번 해봐라. 이런 표정이고요. 시종일관 웃음이 하나 없고 너무 진지충인 것 같아요. 여튼 기선을 제압했다고 생각했지만 사라박만의 어택을 보고 지금 조금 당황했어요. 눈빛이 흔들리고 있어요. 안 넘어갑니다. 지금 안 넘어가요. 다시 한번 어택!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어쨌든 저 교착 상태에서 엘보를 저렇게 앞으로 내밀면서 몸을 돌려서 각을 맞추고 있는 남자고요. 어이구, 또 한번 받아내죠. 자, 이제 유리한 포지션에 들어갔어요. 엄지손가락이 완전히 돌아간 사라박만은 저 능력이 떨어집니다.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남자가 지기는 싫고 빨리 포기해라. 언제 포기할 거야? 나 너를 다치게 하고 싶지 않아. 이제 그런 모습이에요. 그래도 의외로 배려심이 좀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이번 2019 여성부 줄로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 선수 잠시 후에 경기 보여드릴 텐데 약하지 않아요. 저렇게 긴 머리, 무슨 사자, 저게 바로 사라박만 선수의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자, 오른팔을 못 써서 페그를 안 잡고 있죠. 그러면 힘을 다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압도적인 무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선수가 러시아 탑급 미녀 선수, 지금 나온 분 아니에요. 선수 잠시 후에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 2019 줄로티 경구에서 인상에 남는 경기 하나 보여드립니다. 자, 왼쪽에 말갈량이 삐삐처럼 생긴 저 여자분이 지금 바깥쪽 아웃사이드 락 팔꿈치 아주 잘 걸린 거예요. 저게 이제 근육으로 이두를 붙잡고 있는 것보다도 팔꿈치의 그 회전 토크로 인한 관절로 잠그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테이블의 반력으로 함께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아쉽게도 좀 어깨까지는 좀 연결이 완벽하게 된 것 같진 않지만 확실하게 걸려 있기 때문에 저기서 넘어가질 않습니다. 자, 지금 오른쪽 선수가 조금 한 1, 2초만 더 있었으면 넘어갈 수도 있는데 엘보 파울이 났어요.
자, 다시 한번 들어가지만 이번에는 엄지를 잡혔죠. 지금 엄지가 지금 나오질 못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걸린 각도가 얕아지고 각이 깨지면서 결국엔 지게 됩니다. 자, 엘보 파울 참 원망스러울 것 같아요. 그리고 남성부 경기 하나 보겠습니다. 남성부 보세요. 자, 저 오른쪽 선수 지금 몇 킬로쯤 돼 보십니까? 양쪽 선수. 이게 제가 참가해야 될 마이너스 95kg 경기고요. 오른쪽 선수 이고르 선수는 제가 2019년에 나갔던 중국 대회에서 같은 클래스에 나왔던 선수고 1위를 했었죠. 자, 왼쪽 선수, 오른쪽 선수 다 우크라이나 선수인데 왼쪽 선수가 더 강해요. 키가 한 지금 둘 다 한 190 가까이 되는데 부럽습니다. 자, 어찌됐든 간에 좀 엘보 파울이 나고 다시 한번 경기를 하는데, 자, 지금 무슨 소리가 난 듯 합니다. 다쳐서 이기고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듭니다. 아, 너무 눈부셔! 여성부 보겠습니다. 오른쪽 선수 러시아 선수고요. 탑급 선수 맞고요. 자, 왼쪽에 사라박만 선수. 두 선수 다 아주 유명한 선수이고 이 영상은 조금 된 영상이라서 지금과는 조금 다른 모습입니다. 어쨌든 지금 잘 보시면 사라박만 선수 손날을 잘 붙여놨죠. 상대방 손목에. 그러면서 깊숙하게 들어올리면서 말고 있고요. 반대로 오른쪽 선수는 그거를 잡으려고 계속해서 손목을 wrist curl 방향으로 집어넣고 있어요. 근데 저렇게 해도요, 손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 잡힙니다. 손끝이 그냥 허공에 닿아 있어서 힘을 쓸 수가 없어요. 타점이 안 나오는 거죠. 그런데 심판은 계속해서 러시아 선수의 손목을 지적하고 있죠. 자, 저거를 해결하는 방법은 따로 있는데 지금 저걸 해결을 못해서 지금 경고를 하나 받게 되었습니다. 경고가 두 개면은 파울이고 파울이 두 개면 패입니다. 자, 지금 이 상황을 타개하지 못해서 똑같은 상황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어요. 또 한 번 경고가 누적이 돼서 파울이 주어지고요. 이게 오른쪽 선수가 오히려 잘하는 게 초보들은 저 상태에서 심판이 하라는 대로 하고 결국에는 그냥 지게 됩니다. 근데 저렇게 힘점이 나오지 않거나 불리한 상황에서는 경고나 파울이 들어가더라도 조금 더 상황을 타개할 만한 기회를 보는 게 맞고요. 자, 오른쪽 선수 보면 계속해서 몸을 움직이는데 반면에 사라박만은 그렇지가 않죠. 저게 무슨 상황이냐면 손끝부터 팔, 어깨, 몸통, 다리, 하체까지 싹 다 연계가 잡혀 있어야지 힘을 폭발적으로 쓸 수가 있는데 지금 타점도 안 나오고 각도 안 나오니까 계속해서 그걸 조정하려고 몸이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반면에 사라박만 선수 아주 안정적이면서 심판의 입을 보고 바로 시작할 수 있도록 기다리고 있죠. 자, 이미 그립에 대한 그런 우위, 타점에 대해서 사라박만이 유리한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심판이 어필을 하는데, 자, 보통 경기를 보면 바로 referee's grip으로 들어가는데요. 한쪽은 가만히 있는데 한쪽이 계속해서 저런 상황을 만들면 오히려 경고가 주어집니다. 근데 그거를 그냥 referee's grip으로 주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어찌됐건 간에 스트랩, 슬리브로 스트랩을 묶어서 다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지금 마찬가지 상황이에요. 예, 전혀 해결책을 못 찾고 있습니다. 사라박만 선수의 그립이 상당히 강해 보이고요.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손을 더 세우고 더 깊이 잡으려고 하지만은, 자, 지금 손목 포지션을 잘 보셔야 돼요. 천천히 갑니다. 예, 같이 말았는데도 깊이 들어가 있는 사라박만 선수, 예, 유리한 포지션을 잡으면서 체중을 실어서 넘기게 됩니다. 사라박만도 긴장 많이 했을 겁니다. 예, 이기고 나서 저렇게 환한 미소를 보이네요. 자, 한국의 박간우 선수입니다. 예, 아놀드 클래식에 가서 지나가던 사라박만 선수에게 손을 잡자고 했었던 그런 경기고, 방금 보신 러시아 선수가 남자들 보디빌더, 가라데 선수, 그리고 클라이밍 선수와 함께하는 그런 영상 예전에 만든 게 있으니까 궁금하시면 끝나고 띄워놓을 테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거 요거 재밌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쭉 봤는데요. 여자 선수라고 해서 우리가 남자보다 힘이 무조건 약하다, 못한다 이렇게 볼 게 아니고요. 진짜 큰 대회 나가면은 정말 정말 아주 강렬하고 멋진 경기들을 많이 보여줍니다. 영상으로 보는 거랑 실제로 가서 보는 거랑은 정말 많은 차이가 있고요. 여러분들 팔씨름 더 재밌는 모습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앞으로 팔씨름 읽어주는 남자 더 많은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채널을 운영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